전에 예고했던 그 10만 분, 구독자 10만 분 3차 이벤트가 아직 많이 남았는데 벌써 또 구독자분들 선물이 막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번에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2차 이벤트 때 하루 늦게 보내셔가지고 같이 못했던 뱅굿이라는 회사에서 그때 보내준 상품이 7개가 아직 남아있는데 3차 때 포함이 될 건데 거기에 더해서 이번에 4가지 선물이 더 왔습니다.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고 그래도 구독자분들 선물로 보내주신 거니까 소개도 하고 간단한 링크도 안내를 해드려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쪽 뱅굿이라는 회사가 이번에 9월 달에 11주년 행사한대요. 그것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상품 소개 간단하게, 선물이죠. 선물 소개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한국 돈으로 한 28,000원 정도 되는 게이밍 전문 마우스인데요. 단추가 뭐 하여튼 무지하게 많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단추가 뭐 스나이퍼 키 저격 모드가 바로 되나 봐요. 그 다음에 DPI 바로 바꿀 수 있는 단추에다가 하여튼 뭐 별별 단추가 많아요. 그리고 이걸 제가 꽂아 가지고 한번 켜 볼게요. 자, 꽂고 불 끄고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뭐 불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것 같기는 한데 LED는 세 가지 색깔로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조금 메카닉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한테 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 선물이 하나 더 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생뚱맞게 웬 자전거 뭐 조립이냐 이라고 물어보시는데 저희한테 선물을 주는 이제 뱅굿이라는 회사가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제 저희한테 선물을 주시는 분이 자기가 담당하는 카테고리에 장난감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난감류도 하나 선택을 해달라 해가지고 요걸로 하나 선택을 했습니다. 이런 모양의 자전거가 됩니다. 안에 뚜껑을 열어서 한번 재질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마감 같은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무게감도 조금 있고 제법 모양이 진짜 자전거처럼 되어 있어요. 핸들 부분들이라든가 요런 것들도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네. 이런 부분들 진짜 자전거하고 비슷하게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laughs> 고무로 돼 있네. 이런 조립하는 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우리 카테고리, 제 채널의 컨셉하고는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저도 좀 특이한 걸 하나 받아보고 싶어서 요것도 3차 이벤트 때 선물로 제공이 될 거고요. 모양 보시면 다들 알겠지만 핸드폰, 아이폰하고 삼성폰 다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12배 광학줌이 되는 줌 렌즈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13,000원 정도 되고 다 무료 배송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맞춰 가지고 요렇게 해야 되겠죠. 요렇게 지금 제가 초점을 좀 잘 못 맞췄는데 지금 요렇게 보이잖아요. 그죠? 요렇게 확대돼 가지고 12배줌까지. 가을에 단풍 구경 가거나 뭐 그래 가지고 망원 렌즈로 쓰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번에 3차 이벤트 때 같이 갈 선물이고, 다음 네 번째 가방. 야, 생뚱맞게 무슨 가방이라고 하시겠지만 이게 또 그냥 가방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뭐 아주 특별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보면 USB 충전 인터페이스 캐주얼 숄더라고 해가지고 한 23,000원 정도 하는 가방이고요. 가방 재질은 패브릭이라고 하나? 그런 재질로 보입니다. 그리고 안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작은 구멍도 들어있고 작은 주머니들도 많이 들어있어요. 무슨 군용 배낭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거라면은 이게 왜 컴퓨터 카테고리로 들어와 있냐면요, 여기에 이렇게 단자가 있어요. 요게 단자를 꽂아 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핸드폰이나 이런 거를 충전해라는 거죠. 근데 저도 처음에 이 안에 무슨 보조 배터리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메뉴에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안에 보조 배터리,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이 주머니 안에 보조 배터리를 넣어서 거기 꽂아 가지고 충전을 해서 쓰라, 이제 그런 의미로 되어 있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긴 하거든요. 이게 또 좀 갖고 싶네. 이런 식으로 요렇게 꽂아 가지고 핸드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것들을 충전을 해서 쓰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나름 튼튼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것들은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걸요. 마우스, 자전거 조립 키트, 그 다음에 스마트폰, 광각 렌즈, 가방, 그리고 무선 키보드들, 블루투스 스피커, 무선 마우스, 그 다음에 요거 대시보드라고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핸드폰에서 연결해서 쓰는 키보드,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10가지가 뱅굿에서 구독자용 선물로 지원해 준 것들입니다. 요거는 구독자 10만 분대 할 거고요. 그리고 뱅굿에서 야, 내가 선물 이렇게 많이 줬는데 우리 11주년 행사한다, 요것 좀 소개 좀 시켜달라 라고 좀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9월 7일, 9월 9일이 아마 폭발적인, 여기 보면은 뭐 기념일 행사를 한다고 그러고, 그 전에 일자별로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메일을 오늘 받아가지고, 그리고 계속 무슨 할인 쿠폰이나 기념일 쿠폰 같은 게 발행이 되고 있고, 여기 로그인을 해서 요 미션을 따라가면은 어떤 선물을 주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이벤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겠지만 제가 밑에 링크를 달아 드릴 거니까 한번 들어가셔 가지고 이 뱅굿이라는 사이트에 11주년 어떤 행사를 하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선물을 많이 보내주신 뱅굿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이 언어적인 한계 때문에 원활한 의사소통은 힘들었지만 메일로 주고받고 한다고 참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담당자분하고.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 새로운 상품들 링크를 밑에 달아 놓을 거니까 들어가셔 가지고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뱅굿에서 보내준 상품들은 제가 또 잘 보관하고 있다가 3차 이벤트 때 확 한꺼번에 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간단한 뱅굿에서 보내주신 선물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